쟁쟁한 민간 대기업 CEO 출신 우리 장관님들 옆에 있으니까 좀 주눅이 드는데요.
막 그래요?
정통 스페셜리스트 공무원으로서 긍지와 자부심 가지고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벤처 투자가 올해 4조 원대로 몇 년 만에 늘었다는데 그 이유는 뭘까요? 이게 전반기는 엉망이었던 것 같은데.
저는 이건 정부의 일관된 벤처 그리고 혁신 기술에 대한 지원을 하겠다라는 방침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3년간 유럽에 있다 <laughs> 한국에 와서 본 느낌은 스타트업에 대한 지원 줄고 그리고 스타트업 사업에 대한 그런 어떤 방향성이 제시되지 않고
그래도 하반기에 많이 늘어난 모양이군요.
대통령께서 말씀하시는 부분들도 있으시고 AI 관련된 GPU 확보나 속도 이런 부분들 보면서 이제는 뭐 그냥 갈 수 있겠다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일단은 지원을 할 때 창업한 후에 지원을 하잖아요. 창업을 할 때는 혼자 해라. 안내는 해주겠다. 이런 건데 좋은 아이디어가 있는데 창업 자체를 정부가 함께 해주는 그 얘기 저번에 한번 했던 비서실도 하고 있다고요?
네, 일전에 대통령님께서 저희한테 지시하셔서요.
네네.
네.
준비하고 있으니까 중소기업 벤처부 장관님하고 상의를 하겠습니다.
아, 네.
같이 한번 의논을 해주세요.
네.
특허 관련해서요. 상표 등록을 하는데 가능한 모든 이름을 미리 다 등록을 해놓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뭘 해보려고 하면 몇십 년 전에 이미 막 싹 다 등록을 해놔가지고 그 상표권이든 뭐 특허권이든 기한이 있지 않아요?
네, 그렇습니다. 특허는 20년, 상표는 10년인데 갱신이 가능하기 때문에 상표 경유는 영구적이라 볼 수 있습니다.
계속
그렇지만 쓰지 않는 경우에는 불상 취소라고 해서 심판을 통해서 무효로 시킬 수 있습니다.
선점을 해서 이름은 등록해놨는데 실제로 쓰지 않는다는 걸 증명하면
예. 실제로 이제 최근 법령에 의하면 3년간 사용하지 않았다는 게 증명이 되면 무효로 시킬 수 있습니다.
등록한 후 3년간 안 썼으면 아, 뭐 잘하셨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새롭게 뭘 하려고 그러면 이름을 붙일 수가 없다고. 그건 해결은 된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기술경찰이 저희 기술 전문성과 수사 전문성을 가진 유일한 기관입니다. 근데 25명이 전 부처, 전국을 다 커버하고 있습니다. 하다 보니까 기술 유출뿐만 아니라 기술 탈취 여러 가지로 굉장히 수요가 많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최소한 100명 정도 늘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경기지사 시절에 대통령님께서 400명을 늘리라는 말씀도 하셨습니다.
아, 그 증거를 가져오세요. <laughs> 근데 부처 간에 협의를 해보고 잘 안 되면 국무회의에서 한번 논의해 봅시다.
네, 잘하겠습니다.
네.